안녕하세요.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코인 정보 공유 채널 비트클래스입니다. 오늘은 폴리곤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브리핑 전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비트클래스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이곳에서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나홀로 투자하시기보다 여러 관점 공유와 최신 코인 정보 무료로 받아보시면서 함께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코티아드에서 개발한 전설적인 애니메이션 포켓몬의 NFT 카드가 폴리곤에서 판매를 시작했다는 소식인데, 열성 팬들은 단 몇 초 만에 제품을 구매했으며 디지털 수집품 판매가 시작된 후 처음 몇 시간 만에 최저 가격을 최고치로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MATIC 블록체인의 2단계 판매가 성공적으로 완료되었다고 밝혔는데, NFT 애호가들은 몇 초 만에 75장의 카드를 청구했고, 디지털 자산 분석가의 설명에 따르면 주최 측은 USD 코인, 스테이블 코인 외에도 신용카드에서 명목화폐를 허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토큰 세일 참가자들은 표준화된 가상팩인 미스터리 박스를 구매했고, 그들은 소유자에게 미리 공개된 포켓몬 테마 카드 중 하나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는데, 분석가는 이번 출시가 롤비트 스타일의 전리품 상자가 아닌 기존 RWA 수집품용 복권과 다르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구매자는 24시간 이내에 팩을 개봉할 수 있으며 48시간이 지나면 모든 팩이 자동으로 개봉된다고 밝혔는데, 이 디자인은 물리적 및 디지털 수집품 거래 분야에서 새로운 기회를 열어준다고 말했고, 강력한 대중의 관심으로 인해 밀폐형 팩의 하한 가격은 즉시 5달러에서 50달러로 급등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분석가가 입증한 바와 같이 고급스러운 2000 기본 세트 부스터 박스의 가치는 15,000달러 이상인데, 폴리곤 공동 창업자는 전설적인 2000년대 애니메이션 시리즈에서 영감을 받은 컬렉션의 성공을 환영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은 폴리곤 ZK EVM이 첫 번째 주요 업그레이드를 성공적으로 완료했다고 밝혔는데, 포크 ID5라고도 알려진 드래곤 프루트 업그레이드는 올해 3월 mainnet 베타 출시 이후 폴리곤 ZK EVM의 첫 번째 주요 업그레이드가 될 것이고, 업그레이드는 9월 20일에 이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폴리곤은 트윗을 통해 드래곤 프루트 업그레이드와 폴리곤 ZK EVM mainnet 베타 업그레이드 및 브릿지 작업이 성공적이었다고 보도했는데, 드래곤 프루트 업그레이드는 최신 이더리움 opcode에 대한 지원을 포함하여 네트워크에 대한 다양한 개선 사항을 포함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는 상하이 하드포크 및 RLP 구문 분석이 포함된 최신 EVM opcode인 PUSH0라는 두 가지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었으며 transaction 구문 분석 시 중요하지 않은 버그가 수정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폴리곤은 이더리움 블록체인 자체를 제외하고 PUSH0를 지원하는 EVM 네트워크 목록에 합류하는데, 업그레이드를 통해 폴리곤 ZK EVM mainnet 베타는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되어 EVM과 rollup의 동등성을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여기까지 폴리곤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았고, 폴리곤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려보자면, 폴리곤 코인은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동종목의 인지도와 인기를 높이는 결정적인 요소가 되고 있는데, 비록 중앙 집중화 시스템으로 인한 보안성을 지적하는 이들도 많지만 높은 기술력과 적극적인 투자로 선도적인 입지를 구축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미 약 37,000개가량의 DApp이 존재하고 관련한 서비스도 제공 중인 상태인데, 언급한 것처럼 향후 수요가 더 증가할 것으로 보여 주목도가 높은 상태이고, 현재 600원 후반대 가격에 거래되고 있는데 충분히 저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매수를 생각해 볼 만한 자리로 보고 있습니다. 즉 현재 위치에서 반등이 나온다면 좀 더 긍정적인 차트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 암호화폐 시장에 굵직한 호재들이 남아있는 상황이라 귀추가 주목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모두가 알고 있는 비트코인 반감기인데, 반감기의 영향으로 상승 흐름이 만들어진다면 폴리곤 역시 지금과는 달라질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폴리곤 코인에 관심 있으신 홀더 분들께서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물량을 조금씩 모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비트클래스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비트클래스는 일체의 정보료 없이 무료로 정보를 공유해드리며 코인 투자자들끼리도 정보를 교류하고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참여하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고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비트클래스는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